이어서 경주 소식입니다. 인터넷 신문 경주포커스 김종득 기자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경주시 시내버스 입석과 좌석의 요금이 다음 달부터 같아지게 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경주시 시내버스 요금 칠월 일일 영 시부터 일반 천오백 원, 청소년 천이백 원, 어린이 팔백 원 이렇게 입석, 좌석 구분 없이 동일하게 요금이 적용이 됩니다. 현재 입석버스는 일반 천삼백 원, 청소년 천 원, 어린이 칠백 원, 좌석버스는 일반 천칠백 원, 청소년 천삼백 원, 어린이 팔백 원인데 이렇게 되면은 입석 요금은 일반 기준으로 최대 이백 원 인상이 되고 좌석버스 요금은 이백 원 인하가 되는데요.
네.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입석버스 이용객이 좌석버스 이용객보다 두 배 이상 이렇게 많은 것으로 나타나면서 사실상의 시내버스 요금 인상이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
음. 네.
다만 이 그 요금이 통합이 되더라도 교통카드를 사용할 경우에는 종전대로 오십 원 할인 적용은 그대로, 그대로 받습니다.
네. 입석과 좌석 버스 요금을 동일하게 받는 이유가 뭘까요?
경주시에서는 한 네 가지 정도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요. 먼저 그 시내버스 회사의 수익 향상을 위해서라고 합니다.
음.
그 요금을 조정할 경우에 시내버스 수익금은 연간 칠억 삼천구백만 원가량 증가를 하게 되는데, 어, 그 시내버스 회사의 수익금이 증가하는 만큼 경주시가 시내버스 회사에 지원하는 그 보조금 총액은 줄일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네. 음. 관련해서 시내버스 회사가 경주시에 지급하는 재정 보조금은 그럼 연, 연간 얼마나 됩니까?
그 시내버스 회사에 경주시가 그 지급하는 보조금 총액이 올해 한 이백억 정도라고 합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clears throat> 시내버스, 좌석버스 요금을 통합을 하면 그 시내버스 회사의 수익금이 연간 한 칠억 삼천구백만 원가량 증가가 되니까 어, 이 금액만큼 보조금을 적게 줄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이백억에서 칠억 삼천구백만 원 정도를 줄여서 이제 보조금이 나갈 수 있게 된다. 이런 설명인데요.
네.
어, 현행 요금 체계에서 <clears throat> 시내버스 회사의 연간 수입 총액 추정액은 입석이 팔십이억 오천만 원, 좌석이 오십삼억 육백만 원 합쳐서 백삼십육억 천육백만 원 정도.
음.
그리고 이렇게 변경하는 요금을 적용할 경우에는 입석이 구십오억 칠천만 원, 좌석이 사십칠억 칠천육백만 원 이렇게 합치면 백사십삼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는데, 어, 그 결과적으로 보면 <clears throat> 입석 수익금은 연간 십삼억 이천육백만 원 증가하고 좌석 수익금은 오억 팔천칠백만 원이 감소하니까 이 차액, 그 결과적으로 칠억 삼천구백만 원의 그 시내버스 회사 수입 증가가 예상이 된다는 것이 경주시의 분석입니다.
네. 음. 네, 이렇게 수익이 향상되는데, 어, 통일 요금제를 적용하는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까?
일단 경주시에서는 시내버스 수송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도 주장을 하는데요.
네.
그 입석버스는 주로 시내 지역, 좌석버스는 그 농촌 읍면 지역 위주로 운행을 하는데 그 노선 운행에 따른 입석, 좌석 중복 지역이 다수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중복되는 지역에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입석버스를 선호하고 좌석버스를 기피하는 현상이 있는데 이번에 통합요금을 적용을 하면 어, 이런 그 좌석버스 기피 현상을 줄일 수 있어서 시내버스 수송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 설명도 하고, 또 하나 읍면 지역이나 보문관광단지, 불국사 등의 노선에는 주로 좌석버스가 많이 운행이 돼서 이 상대적으로 읍면 지역 주민들이 도심권 지역보다 많은 요금을 부담하는 결과를 초래, 초래를 하는데 이 통합요금을 적용을 하면 이런 읍면 지역 주민들의 요금 불평등 해소를 기대할 수 있다 이런 설명도 하고 있고, 또 시내버스 기본 요금에만 적용되는 이 국가유공자 교통복지카드 혜택, 이걸 좌석버스까지 확대하는 그런 효과도 거둘 수 있다는 것이 경주시의 설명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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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통일 요금제 적용이라고 강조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요금 인상이라는 분석도 있죠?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표현을 이렇게 쓰면 그 이제 시내버스, 좌석버스 요금이 같아지니까 시민 삶에는 뭐 별 차이가 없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이제 오해하기 십상인데 실제로 따져보면 입석버스 이용자가 좌석버스 이용자에 비해서 두 배 이상 훨씬 더 많습니다.
네. 음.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결국 입석버스 요금은 최대 이백 원 올리고 그 좌석버스는 이백 원 내린다고 하지만 이게 이백 원 올리고 이백 원 내려서 그 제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워낙 입석버스 이용자가 많은 현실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다수의 시민들이 요금을 더 많이 부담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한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건 그 요금 인상이다 이런 분석이 나오는 겁니다.
네.
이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서민가계 부담 가중되는 것도 피할 수 없다 이런 지적도 나오는 것이고, 이게 실제 통계로도 보면요. 작년 일 년 동안 그 버스 이용객 통계를 봤더니 입석 버스의 경우에 일반 오백육십구만 사천 명, 청소년 백십삼만 명, 어린이 이렇게 합치면 한 육백구십오만 칠천팔백 명이 되는 데 비해서 좌석 이용객은 일반 이백삼십팔, 이백팔십삼만, 청소년 사십삼만 삼천구백 명, 어린이까지 포함해도 삼백삼십일만. 그러니까 이 입석버스가 그 좌석버스에 비해서 이용객들이 두 배보다도 훨씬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요금 인상이다 이런 분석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다음 달부터 경주 시내버스 입석과 좌석 요금이 같아진다는 소식 살펴봤고요. 어, 다음은 경주시 지역화폐인 경주페이 사용 한도가 조정된다고요?
그렇습니다. 월사용 한도액 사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으로 지난 십팔 일부터 한도를 조정을 했는데, 그 지역화폐 지원 예산 전혀 편성하지 않던 윤석열 정부와는 달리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에는 그 지자체들에게 이 지역화폐 지원 예산을 크게 증액시킬 것이 너무나 분명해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월사용 한도라든가 캐시백 비율은 계속 높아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네. 경주페이 월 사용 한도액이 상향된 건 뭐 때문입니까?
이거는 일단 그 올해 오월 달에 국회를 통과한 정부의 올해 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서 지역화폐 국비 지원 예산이 사천억이 편성이 됩니다.
네.
이 오월 달에 국회를 통과한 이 사천억의 지역화폐 국비 지원 예산이 유월 초에 지자체에 이렇게 배분이 됐는데 경주시에는 국비 삼십억, 또 그에 따라서 도비 이십이억, 무려 오십이억이 지역화폐 지원비로 내려왔다고 합니다. 경주시가 올해 그 당초 편성한 경주페이 그 캐시백을 지원 지급을 위한 예산이 구십육억에 불과했는데 이 뭐 구십육억 플러스 이제 앞으로 오십이억을 더해서 그 캐시백을 지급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그 있게 되는 건데요.
네.
어, 일단 뭐 경주시에서는 십팔 일부터 경주페이 월 사용 한도액은 칠십만 원으로 올렸지만 캐시백 비율은 종전 칠 퍼센트 그대로 그 종전과 동일하다고 합니다.
음.
이렇게 되면 그 월 사용 한도액인 칠십만 원을 다 사용할 경우에 칠 퍼센트를 그 사실상 현금으로 돌려받기 때문에 사만 구천 원까지 돌려받을 수가 있고요.
네.
어, 일단 경주시에서는 그 십팔 일 시점 계획에는 시월 달에 에이펙 정상회의 개최를 기념을 해서 그 시월 한 달 동안에 또 한시적으로 캐시백 비율을 십 퍼센트, 그러면 칠십만 원 사용하면 칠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시월 이전에도 캐시백 비율이 높아질 가능성 있죠?
그렇습니다. 예상대로 이재명 대통령 취임하고 그 첫 추가 경정 예산은 그 삼십조 오천억 규모의 올해 이 차 추경안을 의결을 하면서 지난 십구일 날 그 지역화폐 발행을 위한 지원 예산을 무려 육천억 원을 추가로 이번에 편성을 했습니다.
네.
이게 이제 국회에서 지금 유월 국회에서 만약에 통과가 되면 아마 칠월 중순쯤 각 지자체에 교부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일 차 때 그 사천억 그 추가 편성을 하면서 경주시 오십이억이 내려왔으니까 단순 뭐 산술적으로 계산을 해도 육천억을 추가 편성하면 최소한 뭐 한 육십억 정도는 더 내려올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캐시백 월 사용 한도나 또 캐시백 지급 비율이 계속 높아질 가능성이 매우 커 보이는데, 특히 정부가 그 수도권 지역의 그 화폐 할인율, 이 할인율은 그 포항처럼 상품권 뭐로 된 형태나 선불 형태는 할인율로 적용을 하고, 경주처럼 이렇게 이런 거는 캐시백으로 후불 형태로 지급을 하는 것인데, 앞으로 이 좀 통일해서 말씀드리면 이 지역화폐 할인율은 그 수도권은 현행 칠 내지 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동일하게 적용을 하고, 비수도권 지역 화폐 할인율은 현행 칠 내지 십 퍼센트에서 앞으로 십삼 퍼센트로 이렇게 높이기로 방침을 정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여기에다가 또 그 정부가 월 칠십만 원이던 그 올해까지 월 사용 한도, 평달의 월 사용 한도를 지난 이십 일 날 대거 올립니다. 월 이백만 원까지 이제 확대할 수 있도록 행자부 지침을 변경을 했, 변경 확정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그 각 지방자치단체의 지역화폐, 지역사랑상품권 이런 것들은 월 최대 이백만 원까지 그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음. 네.
물론 그 규모는 이백만 원 이내에서 지자체가 조-, 그 조정을 자율적으로 조정할 수 있게 되는 거지만, 이렇게 되면 월 사용 한도액이 만약에 백만 원만 돼도 십 퍼센트 그 할인율을 적용하려면 그 십, 십만 원을 돌려받을 수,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 이백만 원 다 쓰게 되면 이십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고, 만약에 또 할인율을 십삼 퍼센트 적용을 하면 이십육만 원까지도 돌려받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서민생활에 또 지역화폐 사용이 매우 활성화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음. 네. 어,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 근현대미술 일 세대 거장인 김환기, 박수근, 이중섭, 장욱진의 예술세계를 조명한 특별 전시가 경주에서 열린다고요?
칠월 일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경주 예술의 전당 알천미술관 갤러리 해에서 전시회를 개최를 합니다.
음.
이 전시회를 위해서 국립현대미술관, 또 환기미술관, 양구군립 박수근 미술관, 제주도 이중섭 미술관, 양주시립 장욱진 미술관, 또 글로벌 아세아그룹 등 국내를 대표하는 다섯 개 미술관, 또 기업 소장품들이 모두 한자리에 이렇게 모이는데, 국립현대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는 이건희 컬렉션의 작품도 다수 포함이 되고, 그래서 총 구십여 점을 경주에서 한자리에서 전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데요.
음.
예술, 특히 미술 작품 애호가들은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김종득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